이번에는 한 엄마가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을 키우시면서 일상에 바쁘기도 한데 반복되어서 지루하기도 하다. 어떻게 하면 즐겁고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해주셨어요. 첫 번째로 우리 엄마께서 자신만의 만족스러운 시간을 갖고 계신지 궁금하거든요. 취미 활동을 하시거나 내가 좋아하는 공간이 특별히 있어서 그곳을 자주 가볼 수 있거나 에너지를 얻는 주변 사람이 있거나 충전할 수 있는 그 시간을 하루 중에 꼭 마련하셔야지 귀여운 꼬마 손님들을 맞이할 때 에너지 있게 시간을 보낼 수 있겠죠. 그 다음으로는 아이들과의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해서 미리 계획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보물찾기 놀이를 해보고 싶다 하면은 집안 곳곳에 간식을 숨겨 놓는다든지 그림 그리는 활동을 한다든지 종이접기를 하기 위해서 세팅을 해놓는다든지 어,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. 저학년 아이들이 그 수준에 맞는 좋아할 만한 것들이 있을 거예요. 우리 아이를 더 알아가는 과정이 될 거니까 아이들과 재밌는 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세 번째로는 엄마가 가지고 계신 취미 활동을 조금은 개발시키셔서 자녀와 공유하시면 어떨까. 아이들과 엄마 모두 일상의 만족도가 높아질 수 있어요. 아이들과 관계도 좋아지니까요. 독서를 좋아하시는 엄마 또는 뭐 미술 활동, 이야기 나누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요. 아이에게 좀 생소하더라도 엄마는 이런 거를 즐겨해 라고 소개해 주시면서 간접적인 경험 확장을 유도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자기 시간을 먼저 만족스럽게 확보하시라. 자녀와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해서 미리 조금 준비하셔라. 나만의 취미 활동을 자녀와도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을 보내셔라.